안녕하세요, 누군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를 찍을 건데요. 아, 그냥 보내줘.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뭘?
아, 보내주는 거 하나 그냥 어렵지 않잖아.
매워요.
그냥 하나
너 그럼 저장 공간 다 쓴다고 진짜.
영상하고 올린 다음에 하면 되지. 그리고 나 지금 30%도 안 된다고.
그리고 갱스터 베가스는 뭐 하게?
영상 찍게.
무슨 영상 미션?
폭동 같은 거.
아니 지금 그건 그냥 GTA 뻥으로 할 수 있잖아.
아니, 맨날 맨날 PC방 가가지고 할 순 없잖아.
아니 컴퓨터로 할 수 있잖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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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래도 갱스터 베가스 보내주려고. 갱스터 베가스랑 GTA랑 다르잖아.
아이씨 빨리 와. 아, 저 새끼가 문제네. 저 내가 말해줘. 내가 어, 뭐야, 안 보였어.
아, 그냥 빨리 보내달라니까.
보내달라고?
어.
너 갑자기 왜?
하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보내줘가지고 그냥 구경만 하냐? 박물관처럼? 일단 지금은 나무를 캐고 있고요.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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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알겠어, 보내줄게.
빨리 나무를 캐가지고 집을 지어야 할 텐데.
아, 아 탱크가 나오면은 그거부터 너무 짜증난다. 별이 5개 또 있을 거야. 너 지금 근데 뭐 하냐?
나 지금 나무 캐고 있어.
영상 찍고 있어?
어.
어, 어, 뭐야. 다 왜 거기 없지? 갱스터 베가스.
다운로드 폴더 있잖아.
없다고 보니까.
없을 리가 있나.
진짜 없어.
그럼 까지 마.
그래?
어, 다운로드 폴더에서 봤다고 하는 거잖아. 근데 어떻게 없어.
그럼 보고 싶냐고.
내가 진짜 말하는데 진짜 없다. 아, 진짜 씨발.
아니, 그럼 지금 형이 플레이하고 있는 거 뭔데? 형 지웠어, 그거?
몰라, 내가 어떻게 하냐고!
소리 지르지 마라.
아, 진짜 씨발. 아이.
아이고. 왜 안 돼. 여보세요? 응, 잘렸다. 헉. 저기, 잡아라. 됐다. 침대를 만들자.
아, 내 게스트 베가스 지금 이거 버전이 몇이지? 앱 정보 버전 0.1.7.0. 1.7.1이었네.
난 빨리 집을 만들어야 되겠죠?
일단 집이 제일 중요하니까 집부터 만들고, 아, 상자는 나면 충분하니까 그날로 만들면 되겠죠? 아, 존나 안 눌러지네.
아, 이 때문에 미칠 것 같아. 난 너 때문에 뒤졌어. 난 너 때문에.
이 정도만 만들었는데 벌써 57개 다 쓰고, 침대도 설치해야 되겠죠? 됐네요. 일단은 문을 만들어서 설치해야죠. 계단은 2개면 충분하고, 문 2개. 근데 6개가 만들어져 버렸죠. 뭐야?
아이,
왜지? 문이 설치가 안 돼.
됐다. 또 여기다 넣어놓고 나무를 좀 더 베러 가야 되겠죠? 나무를 좀 더 베야 되겠죠, 이젠. 전 침대까지 만들었으니까 이젠 좀 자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벌써 어두워졌네. 형 빨리 일단 맵에 들어와.
잠깐만. 어, 됐다. 보내줄게, 갱비. 아, 영상 끝내고 보내줄게.
알겠어. 어쨌든 빨리 들어와.
알겠어. 브금만 들어?
맨날 하씨.
일시정지 해놓고 북을 들어야지.
근데 지금 빨리 밤 된단 말이야. 빨리 들어와.
어?
침대 만들었어.
알겠어.
일로 와. 문 있어, 앞에 문.
당신 맞아?
다 만들었어.
쪽. 됐어. 누군가 이미 침대에 누워있어. 근데 이렇게 꼭 크게 안 만들어도 되잖아. 그리고 왜 몬스터가 스폰이 안 돼?
아, 지금 아직 집 다 안 만들었잖아.
겁쟁이.
맨날 형도 그러면서. 일단 빨리 나무 캐와.
개제라 이 개새끼야!
욕하지 마.
잘 거야. 스카이블럭 할 때는 막 나무가 엄청 그거 소중해가지고 막 나무 하나 떨어져도 야 이 새끼 이러고.
여기 나왔는데 지금은.
스카이블럭은 장애야. 아니 지옥에 갔는데 자꾸 지옥에서 그러면 어쩌란 말이야. 어? 왜 이래? 야, 왜 이렇게 막 시야가 좁아?
시야 넓죠?
미쳤다. 어? 야, 이
왜?
저기 월드가 잘렸는데?
어쩐지 나무가 계속 잘려있더라.
너 지금 무슨 형식으로 들어왔어?
나?
너 올드형으로 됐지?
아니?
아, 나 이거 올드형이야.
이거 올드형 아니야.
나 다시 찍어야 돼. 저 이거 지워.
아, 올드형은 늪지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우주가 이렇게 딱 제한돼 있어가지고 맵이 되게 작은 거야. 그게 원래.
뭔 소리야. 우주 이렇게 안, 올드 맵 이렇게 안 생겼어. 올드 맵은 이런 나무 아니야.
아니, 그럼 확인해 보시던지.
어떻게 확인해?
몰라.
어?
여기 사방이, 지금 사방이 여기 우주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뭐야.
뭔 사방이 우주야. 뭔 사방이 우주야.
봐봐, 여기 다 네모나게 우주로 둘러싸여 있잖아. 아, 씨발, 왜 이래, 나는.
어디가? 어디가 우주로 둘러싸여 있는데?
아, 진짜. 아, 뭐야, 내 캐릭터는 장애가 됐어.
어디가 둥그렇게 돼 있는데?
어?
어디가 네모나게 돼 있는데?
따라와. 우리 집 어디냐?
집? 죽으면 알겠지.
우리 집. 저기는 근데 왜 우주로 잘려있을까? 원래 마크 보통이면은 원래 뭐 맵이 생성되잖아. 우주 안 나오고.
뭔 우주야?
우주잖아.
생성되는데?
생성 안 돼.
앞으로 가면 생성돼.
아무것도 없어.
에? 거기서 뭐해?
난 저기 공중에 닭이 떠 있는 거밖에 안 보여.
아, 그럼 렉이야. 나가다 들어오면 돼. 나도 그럴 때 있잖아. 그래가지고 앞으로 못 가고.
왜 이래, 왜 이래, 너는 왜 이래, 너는 왜 이래?
나는 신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아니, 개소리 하지. 어? 어?
뭐해? 형한테 렉이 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너 그냥 지워봐.
어? 아, 죄송합니다, 하나님. 주를 찬양하세.
어이, 신천지야. 너
이단이라고?
분신술하고 있어.
분신술 뜨드드드드드.
너 세 개로 보여.
아, 그래. 형 눈이 꼰 거야.
세 개로 마트로. 씨발.
왜? 어?
내 앞에 떠있던 닭이 갑자기 물에 빠지는 그림이 나오면서 사라졌어.
응. 여기 있는데?
있네. 야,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 돼.
형이 나왔다 들어와야지. 왜 나한테 그래.
나 한번 나갔다 들어왔는데도 이 모양이잖아, 서버가.
다시 나왔다 들어오면 돼. 됐지?
어, 진짜냐?
난 칼을 들고 있다.
아하, 내 핸드폰이 지금 장애여서 그렇구나.
아니야, 내 핸드폰도 옛날에 그랬어.
잠깐만, 나 와이파이 꺼놨는데 지금 왜 서버가 되지?
뿜뿜 빠라밤빰 빠라밤빰.
는 불안하.
오지마! 오지마!
아, 생존기 장애같이 하네. 빨리 집이나 다 만들고 광질하러 가야지.
바이바이!